안녕하세요, 용훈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현실적으로 물리치료학과에 진학할 수 있는 대졸자 전형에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해서는 보건복지부에서 인가한 물리치료학과를 졸업하고 국가시험에 합격해서 물리치료사 면허를 취득해야 합니다. 물리치료학과에 진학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수능을 통한 일반 입시, 편입 또는 대졸자 전형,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이 중 오늘 영상에서는 성인학습자, 직장인, 고졸자분들도 현실적으로 도전할 수 있는 대졸자 전형에 대해 조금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대졸자 전형은 말 그대로 전문대학 이상을 졸업한 사람이 전문대에 일 학년으로 신입학하는 전형인데요. 대부분 대학 성적과 면접으로 평가되며 편입과 다르게 영어 평가 요소가 없기 때문에 영어 공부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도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 점대 이상의 높은 학점을 요구하는 경우도 많아 경쟁이 치열한 편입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물리치료학과 대졸자 전형으로 지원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걱정하는 부분은 바로 성적인데요. 이미 대학을 졸업했지만 성적이 낮거나 고졸의 학력에서 대학을 가서 높은 성적을 받기 어려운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 많은 분들이 지원 자격을 갖추고 계시는데요. 먼저 학점은행제는 대학에 가지 않고 온라인으로 학점을 쌓아 학위를 취득하는 제도입니다. 무엇보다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직장인이나 시간적으로 여유가 부족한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학위 취득 방법입니다. 이미 졸업한 대학의 학점을 성적 세탁하거나 고졸인 분들은 빠른 기간 내에 학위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활용해 지원하고 계시는데요. 여기까지 보시면서 이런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하면 누구나 높은 성적을 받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닙니다. 학점은행제는 혼자서도 진행할 수 있지만 저와 같은 일대일 담당자와 함께 진행하면 성적 관리나 계획 수립에 있어서 훨씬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으니 고정댓글 참고하셔서 편하게 문의 주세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이미 대학을 졸업했지만 성적이 낮아서 고민 중이신 분들, 최종 학력이 고졸인데 물리치료학과에 진학하기 위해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가장 빠르고 현실적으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중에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본인의 상황에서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카카오톡이나 고정댓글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용훈쌤이었습니다.